안녕하세요. 기초회계원리 강의를 맡게 된 김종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회계를 공부하겠다라는 마음을 먹는 순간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용어입니다. 용어. 용어를 알아야 이제 뭐 공부를 제대로 하지요. 모든 과목, 예를 들어서 공부도 그렇지만 취미도, 여러분 취미생활 하는데도 용어를 모르면 얘기가 안 되잖아요. 뭘 하더라도 낚시를 하든 등산을 하든 야구를 보든 축구를 보든 아니면 요트를 타든 아니면 또 뭐 있죠? 무슨 보트를 타든 어쨌든 거기에 관련된 용어를 알아야 서로 대화도 되고 알아듣고, 그죠? 회계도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될 게 분개라는 거예요. 앞으로 해보면 아시겠지만 분개라는 것이 회계에서 제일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됩니다. 분개를 잘하면 회계를 잘하는 거고, 분개를 못하면 회계를 못하는 거고 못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기초회계에서 분개라는 거, 물론 본 강의 들어서 이제 제대로 회계의 목적부터 뭐 어쩌고저쩌고 하겠지만 일단은 분개가 뭔지 맛보기, 그걸 위해서 기초회계를 준비했습니다. 기초회계 분개 특강 이제 세 가지로 크게 나눠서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재무상태, 이게 뭐지? 뭐 이제 가보면 알겠죠. 또 경영성과, 계정과목. 물론 지금 이 기초회계는 말 그대로 회계에 처음 하는 생초보자, 왕기초, 그리고 전혀 회계를 안 해본 사람들을 전제로 하는 거기 때문에 회계를 배우신 분들은 굳이 이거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들어야 돼요 이런 분 계신데 안 들어도 됩니다. 진짜 회계로 처음 하시는 분, 입문하시는 분만 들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기업의 재무상태. 하기 전에 우리 회계는 항상 시작하기 전에 기억할 게 있어요. 내가 바로 기업이다. 이 회계라는 건 왜 하는지 뭐 이건 나중에 하시고, 회계는 중요한 건 기업에서 합니다. 기업. 여러분 사업한다, 사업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쨌든 나중에 사업을 하겠다 이런 뜻을 가진 분도 계시겠죠. 어쨌든 사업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내가 기업이다, 내가 직접 회사를 경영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회계를 하면 더 재밌을 겁니다. 자, 기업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회계를 하다 보면 재무상태라는 용어를 우리가 많이 써요. 재무상태 뭐 그건 좀 이따 하고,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회계를 이제 시작하지만 언젠가 때려치겠죠? 죽기 전에 때려칠 수도 있고, 에이 나는 이 길이 아닌 개비하고 빨리 때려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때려치기 전까지 평생 우리가 입에 달고 살아야 되는 용어가 크게 나눠서 5가지입니다. 앞으로 나오겠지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자산이고요. 그 다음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이라는 이 5가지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우리 입에 붙어서 달고 살아야 돼요. 계속. 회계를 하는 사람들끼리는 자산이 어쩌고 이런 얘기를 수도 없이 반복하게 됩니다. 자, 먼저 자산. 영어로는 에셋 이렇게 되죠. 뒤에는 뭐래? 이건 뭐 몰라도 되는 건데 독일어예요. 웬 갑자기 독일어?
뭐 몰라도 돼요. 근데 이거 예전에 우리나라에 유럽식 이 복식부기라는 게 있어요. 우리 하는 회계가 들어온 게 유럽식이에요. 그 중에 독일. 몰라도 돼요. 근데 어쨌든 에셋, 자산. 앞으로 제가 이제 워낙 이제 자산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약자로는 A 이렇게 쓸 거니까 참고삼아 알아두시고 자산. 근데 자산이 뭐지? 일단 뜻을 보니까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재화와 채권이라고 돼 있죠. 자, 우리 개인적으로 회계는 이제 시작이지만 회계는 안 배웠어. 그런데 우리 그냥 일상생활에서 지금 일상생활에서 어떤 사람, 야, 저 사람 재산이 많대. 오, 저 사람은 재산이 뭐 100조래. 가끔 기사에 나오죠. 저 사람 재산이 100조래. 하루에 버는 게 2억씩 번대. 이런 사람도 있죠. 2억씩이면 얼마지? 어쨌든 재산이 얼마다 그러면 우리가 설명이 필요 없죠. 재산이라는 걸 못 알아듣는 사람 없죠. 재산. 근데 우리 개인적으로 말하면 그 재산이라는 표현이 회계에서는, 기업에서는 자산이라고 표현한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우리가 그냥 재산이 얼마냐 하는 것이 회사로 따지면 자산이 얼마냐 이렇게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다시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재화와 채권이랬는데 재화가 뭐냐? 이때 화는 화폐, 돈입니다. 돈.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죠. 그죠? 돈이 최고, 이게 안 되네. 돈이 최고입니다. 그죠? 돈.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인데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죠. 회계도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죠. 취업하려고, 이직하려고, 뭐 노골적으로 그렇죠. 돈이 젊을 때는 돈이면 최고인 줄 알죠. 근데 나이 들어 보니까 더 그렇대잖아요. 더 최고야. 돈 많으면 귀신도 부린데. 어쨌든 돈이에요, 돈. 화는 화폐, 돈이고, 재는 뭐냐? 재는 화폐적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 물건이에요, 물건. 예를 들어서 아, 여기도 있네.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현금. 현금은 이제 앞으로 하겠지만 돈이고요. 말할 것도 없고 돈이고, 상품 등의 물품이라고 했는데 상품은 다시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러분 집집마다 있는 건물, 차량, 비품, 그리고 아유 이거 안 썼네. 여러분 다 가지고 있는데 토지 이런 거 안 썼네요. 그죠? 또 여러분 또 항공기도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돈 주고 사야 되죠. 누가 공짜로 안 주죠. 여러분 못 쓰는 토지 같은 거 있으면 저 주셔도 되는데 어쨌든 이런 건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나 차량이나 비품을 팔면 돈 생기죠. 그러니까 돈이나 돈이 될 만한 물건을 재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냥 어쨌든 이 재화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재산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재산이 자산이고, 자산이 재화고, 재화가 재산이고, 뭐 엉덩이나 방댕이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냥 상식적으로는 재산, 근데 앞으로 우리가 회계하는 동안에는 자산이라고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다시 기업이 소유하고는 돈이나, 현금은 돈이에요. 돈이나 물건을 통칭해서 우리 회계에서는 자산. 물론 이게 재화인데 회계에서는 자산. 그리고 여기까지는 쉬운데, 자, 문제가 있어요. 채권이라는 거.
채권이라는 거. 재화와 채권이라고 그랬잖아요. 채권이라는 건 기업이, 회사가 미래에 남으로부터, 타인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권리, 받을 겁니다. 받을 거. 다시 얘기지만 우리 회계는 기업에서 한다고 그랬어요. 기업, 회사. 회사 중에 뭐 기업도 여러 종류가 있죠. 유통업도 있고, 매매요. 유통업, 사고 파는 거, 건설업도 있고, 금융업도 있고, 제조업도 있고, 선박업도 있고, 뭐 기타 등등 뭐 업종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우리 회계를 하는 동안에는 그 중에 이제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상품 매매업을 전제로 합니다. 상품을 사고 파는 걸 전제로 합니다. 매매, 사고 파는 걸 매매, 8949. 매매를 네 글자로 읽으면 8949예요. 진짜예요. 그리고 한자로 쓰면 매매자 한자 쓸 줄 아세요? 검색하면 되지 뭐. 앞에가 팔매고 뒤에가 살매입니다. 매매인데 앞에가 팔매예요. 위에 선비사자 붙어있는. 네, 몰라도 돼요. 어쨌든. 근데 한자를 알면 우리 회계를 비롯한 다른 모든 과목의 공부하기가 이해력이 더 높아집니다. 그건 사실이죠. 그래서 한자를 알면 매매라는 거 설명할 필요가 없는데 어쨌든 우리 좀 한자를 별로 안 쓰죠. 한글도 잘 안 쓰는데 뭐 넘어가고요. 8949. 그리고 이 사고 팔 때 다시 설명 나올 겁니다. 현금으로 주고받는 경우, 현금 박치기, 현찰 박치기 아세요? 현금으로 주고받는 경우가 있고, 요즘은 또 시대가 시대니만큼 카드로 결제하는 방법이 있고, 다른 방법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있죠. 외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외상? 외상? 아, 이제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우리는 술 먹을 때도 외상이 있었어요. 단골집에 가서 술 먹고 나서 지갑이 없네, 돈이 없네, 이모 여기 다뤄주세요 그러면 넘어갔어요. 근데 요즘은 그랬다가는 철컹철컹 하죠. 큰일 납니다. 외상이라는 게 있어요. 솔직히 우리 개인적으로는 이제 외상이랄 게 거의 없지만 우리는 항상 다시 얘기하지만 기업이라는 전제, 회사에서는 아직도 외상거래가 당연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주변에 편의점 가시나? 편의점 자주 가세요? 저도 자주 가요. 근데 편의점 중에 가끔 여러분 그런 거 보셨어요? 편의점 트럭이 와서 물건 내리고 이런 거. 그 매장에 보면 물건만 잔뜩 쌓이고 그것을 점주가 하거나 알바가 하거나 거기서 물건 진열하고 이런 거 보셨을걸요, 한 번은? 자, 근데 그 물건을 받았을 때 본사에서 물건을 받자마자 현금으로 딱 쏴주는 게 아닙니다. 보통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결제를 해요. 올 때마다 결제하고 올 때마다 결제, 이게 아니에요. 결론은 외상이에요. 일단 물건을 받고 돈을 3일 후에 주든 일주일에 주든 나중에 주는 건 외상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외상으로 팔았어. 매출. 외상으로 팔았으면 외상값 받을 게 생겼죠. 그거를 외상매출금이라고 합니다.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받을 돈이죠. 그 받을 돈, 받을 권리. 그래서 이 외상매출금 이런 것들, 또는 대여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대여, 빌려준 거, 돈 빌려준 거.
제가 여러분한테 돈을 빌려달라. 그럼 여러분이 또 착해서 그냥 제 1억만 빌려주세요 그랬더니 그래? 그러지 뭐. 1억 빌려줬네. 그럼 여러분이 저한테 돈 빌려준 거? 그럼 여러분은 대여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저한테 빌려줬으면 그 돈을 나중에 받아야 되잖아요. 이게 받을 권리, 받을 권리를 한자로 쓰면 채권. 그래서 다시 우리가 알고 있는 재산이라는 거, 그냥 우리 상식적인 재산, 엄밀하게는 재화, 그리고 채권, 이런 걸 통틀어서 회계에서는 뭐라고 한다? 자산, 자산. 우리 실생활에서 재산이라고 하는 거와 별 차이는 없지만 어쨌든 자산, 뭐 어려운 건 아니죠? 자, 오늘부터 우리는 자산이라는 단어, 재산이 아니고 자산, 이러면 이제 회계학적으로 좀 더 이제 전문성이 보이는 거예요. 자, 재산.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물건, 그리고 중요한 거, 받아야 될 거, 받아야 될 거를 자산이라고 하더라. 기억하세요? 회계는 누가 한다고요? 기업. 아, 이럴 때 대답이 나와야 돼요. 대답을 크게 하지 말고 조용히 조용히, 크게 하다가 싸우지 마시고 천천히. 자, 자산이라는 단어 보다시피 어려운 건 아닙니다. 우리 상식적으로 재산이라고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용어, 여기 계정 과목이라고 그랬잖아요. 계정이 뭐다 이런 얘기는 나중에 합시다. 결론적으로 그냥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용어. 이거를 우리가 계속 말하고 주고받고 해야 돼요. 써야 돼요. 이게 쉽게 쉽게 돼야 돼. 만약에 현금 그랬는데 현금이 뭐지? 이러면 안 돼요. 이제 현금이 뭐지? 현금이 현금이에요. 돈이 최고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돈, 현금. 아무리 회계를 처음 배웠더라도 현금 이건 설명이 필요 없겠죠. 그냥 오늘부로 그럼 현금이 뭐냐 그러면 돈이요. 아, 이러면 안 돼 이제. 우리끼리는 배운 사람이잖아요. 이제 배웠어요. 10분 배워도 배운 거야 이제. 우리끼리는 현금이 뭐냐 그러면 돈이요. 이게 아니라 그건 뭐 자산이요. 맞죠? 그거예요. 현금이 뭐라고요? 자산 그래야지. 맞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예금이에요. 어머나, 예금. 예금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예금? 예금. 여러분 보통 통장에 현금을 매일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돈을 은행에 보통 넣어놓죠. 은행에 집어넣은 돈, 그게 예금이잖아요. 예금이죠. 근데 예금인데 예금도 자, 우리 회계에서 제일 많이 쓰는 예금 두 가지가 나옵니다. 보통 예금과 당좌 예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 통장 보통 한 열댓 개는 있잖아요. 저도 열댓 개는 있어요. 잔고는 묻지 마세요. 근데 저 열댓 개 있어요. 통장은 이렇게 있는데 이것저것 있어요. 근데 거기에 돈이 들어가 있어요. 그 예금이죠. 근데 우리 일반적인 예금은 수시로 입출금, 입금이나 출금, 내가 필요하면 넣고 필요하면 빼고, 입출금이 자유롭죠. 입출금이 자유로운 그냥 일반적인 예금이 보통 예금. 앞으로 우리 회계하다 보면 제일 많이 만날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예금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우리도 많이 들어봤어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보통 예금 뭐냐? 보통 예금 뭐지요? 그러면 보통 예금이요? 이게 아니라 보통 예금 뭐죠? 그러면 자산이요.
맞아요. 그래야 돼요. 자산이에요. 우리 회계 배우는 사람 이제 자산, 이게 그냥 툭 치면 나올 정도로, 그냥 툭 치면 자산, 자다가도 자산 이렇게 나올 정도로 앞으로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많이 들어봤고 사실 솔직히 설명도 필요 없지만, 자, 요거 당좌예금. 요거는 이제 회계를 안 배운 사람은 거의 모르는 얘기입니다. 회계를 배운 사람만 당좌예금을 알지 안 배운 사람 잘 모를걸요. 자, 당좌예금이 뭐냐? 일단 써놨어요. 당좌수표. 에? 수표? 수표를 발행할 목적으로 하는 예금이다. 이게 뭔 소리죠? 자, 보세요. 아까 다시 우리 회계는 누가 한다고 그랬어요? 기업이. 내가, 이게 아니라 기업이. 그럼 내가 누구다? 기업. 내가 바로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럼 기업에서, 기업도 여러 가지 종류인데 그 중에 상품 매매업이라고 그랬죠 아까? 상품 매매업이라고 그랬고, 그리고 상품을 팔고 사고 사고 팔다 보면 현찰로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자, 대금 결제, 대금 결제, 결제 방법, 결제와 결제가 있죠. <laughs> 공부할 때는 아이 그런 게 뭐 대충 해 그러지만, 만약에 진짜 여러분 회사 가서 결제를 받는지 결제를 받는지 이거를 모르고 쓰면 거시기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정확히 해야 돼요. 대금 결제, 즉 돈을 주고받는 거, 물건을 사고 팔았으면 대가를 지불해야죠. 그 대가를 지불하는 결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좀 전에 썼다가 말았던 우선 현금 결제, 현금으로 주고받는 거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그리고 요즘 카드 있죠. 네, 신용카드. 뭐 저도 그 지갑도 안 갖고 다닐 때도 있어요. 뭐 폰에다가 카드 하나씩 넣고 다니니까 카드 있으면 어디 가서 다 쓰는데 불편함이 없잖아요. 설명 필요 없지요. 물론 이 카드도 종류 있죠. 그냥 신용카드냐 직불카드냐, 아니면 요즘은 전자식 결제 방법 있죠. 무슨 페이 이거 있잖아요. 폰으로 띡 대면 끝. 참 요즘 좋은 세상이라 뭐 그래요. 어쨌든 근데 이거 설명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고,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우리 회계에서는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수표라는 게 지금부터 나올 거예요. 수표, 그리고 어음. 수표와 어음, 이 두 가지. 수표와 어음, 이거 료자 같아, 그죠? 수표와 어음, 이거 두 가지가 특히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그리고 아까 나왔던 외상. 근데 현금이나 카드나 외상은 뭐 굳이 설명할 게 없죠. 이제 돈을 나중에 주고받기로 하는 건 외상이에요. 자, 문제는 수표와 어음입니다. 이때 수표, 회계에서 말하는 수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당좌 수표라는 수표고, 어음은 약속어음이라는, 이것도 회계를 안 배웠으면 거의 못 알아듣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회계를 배우면 이제 우리는 이제 알고 써야 됩니다. 수표와 어음. 자, 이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수표 나오고 좀 있으면 어음 나와요. 자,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봐도 없어 보이잖아요, 사람이. 그죠? 그래서 저는 하루에 쓰는 돈이 몇천 원, 몇만 원 거의 그걸로 끝이죠. 여러분도 하루에 쓰는 돈은 보통은 여러분이라고 해서 죄송해요. 어떤 분은 몇천 원, 몇만 원 쓰면 끝이죠. 근데 사업하는 사람은, 물론 사업하는 사람도 하루에 돈 10원도 안 쓸 수도 있지만 하루에 돈을 1,000만 원, 1억 원, 10억 원을 주고받을 수도 있죠. 100억 원 주고받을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우리 그냥 일반인들하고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업하는 기업하고 돈을 쓰는 게 차이가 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1억만 합시다. 아, 우리 싼 걸로 1억, 1억. 근데 1억을 현금으로 여러분 만져봤어요? 1억 현금으로? 그럼 이제 10,000원짜리면 예전에 영화 보면 007 가방, 007 가방에 딱 채우면 그게 1억이었어요. 얇은 거, 그냥 일반 서류 가방 거기에 딱 채우면 그게 100만 원이에요. 아니 1억 원, 참 1억 원, 100만 원이 아니라 한 다발이 100만 원이니까 그게 100다발이 있어야 1억이에요. 그럼 진짜 이 10,000원짜리 한 다발을 100개를 싸면 이만큼 만져봤어야 알지. 한 이만 할래나? 그럼 이걸 들고 다니려면 힘들겠죠, 그죠? 백에다 넣고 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또 그래서 요즘 5만 원짜리 생겼잖아요. 그 5만 원짜리가 100장이면 500만 원이니까 1억 원 되려면 그 다발이 20개 있어야 되네. 20개면은 이만 할래나요? 누가 좀 가져와 봐요. 지금 들고 좀 해보게. 1억 원만 들고 와봐요. 이 정도 될라나? 그럼 아까 100다발은 안 되겠는데. 어쨌든 현금을 들고 다니려면 무겁기도 하고 이렇게 들고 가는데 누가 채가 어떻게 또 참 어렵네. 그래서 현금으로 주고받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한데 만약에 1억 원이다, 10억 원이다 그러면 현금으로 다 거래할 수가 힘들죠. 거래하기가. 이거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그래서 종이 한 장으로 깔끔하게 여기 수표라고 써 있고요. 여기다 그냥 1억 원, 1억 원 정, 물론 숫자로도 써야 돼. 1억 원이면 이렇게 9자리를 써야 돼. 9자리를 1억 원 이렇게 9자리, 공 9개. 우리 회계하는 사람들은 9자리가 억이다. 이 정도는 알고 시작해야 돼요. 나중에. 그리고 콤마는 반드시 찍어야 돼요. 콤마는 찍어야 됩니다. 그럼 1억 원 이걸 써가지고 딱 주면 끝나요. 현금으로 1억 원 주려면 5만 원짜리 이만큼 아니면 100만 원짜리 이만큼을 들고 가서 줘야 되는데 수표로 주면 이 종이 한 장만 딸랑 주면 끝나요. 그럼 이 종이 한 장을 딱 주면 받은 사람은 이걸 가지고 현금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은행 가서 야, 내 통장으로 넣어달라 하든지 이거 현금으로 빼달라 하든지 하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종이 한 장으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려고 만든 게 수표예요. 그 중에 이 당좌 수표라는 건 이렇게 수표를 발행해서 쓰려고 은행에다 미리 돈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 예금을 시켰는데 그 목적이 그냥 아까처럼 수시로 입출금하는 보통 예금 이게 아니라 수표를 발행하기 위해서 예금하는 거.
그러니까 수표를 발행할 목적으로 예금하는 거, 목적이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당좌예금. 회계에서는 앞으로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이런 말 많이 나옵니다. 그럼 머릿속에는 당좌예금이 떠올라야 돼요. 그럼 만약에 내가 예금을 시켰다가 수표를 발행해 줬다. 그 얘기는 곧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겠구나. 만약에 제가 통장에 돈을 넣어놓고 여러분에게 수표를 발행해 드렸다. 그럼 여러분은 결론은 제 통장에서 돈을 빼간다는 얘기죠. 결국은 자동으로 빼가게 돼 있어요. 그럼 결론은 저는 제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겠죠. 그겁니다. 중요한 건 수표를 발행할 목적으로 하는 예금이 당좌예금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잠시 후에 나옵니다. 요 뒤에 보면은 어머나 그 뒤에 여기 나오네. 여기 나오는데 좀 이따 할 건데요. 자, 어음 이것도 미리 같이 해버리죠. 자, 수표와 어음 공통점으로 어음도요. 종이 한 장으로 어음이라고 써 있어요. 정확히는 약속어음인데 어음이 써 있고 여기도 1억 원 딱 써가지고 주면 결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현금을 들고 다니면서 주는 게 아니라 수표나 어음이라는 종이에 1억 원 써서 딱 드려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1억 원이 뭐야 한 100억 합시다. 100억 이렇게 하면 100억 원도 주고받는 거예요. 종이 한 장으로 100억이 끝나는 거야. 이렇게. 아니 속으로 또 아니 그러면 계좌이체하면 되잖아. 에이 그건 그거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어쨌든 어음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수표도 종이 한 장이고 어음도 종이 한 장이면 뭐가 다르냐? 아, 다르죠. 뭐가 다르냐 하면 수표는 이 1억 원을 지금 당장 즉시 지급을 하겠다. 지금 당장 드리겠다. 은행 가서 찾아가시라. 알아서 가져가세요. 이럴 때는 수표 발행해 줍니다. 지금이라도 가서 은행 가서 찾아가시오. 그럴 때는 수표를 발행해 주고요. 그럼 어음은 뭐냐 하면 일정 기간 후에 지급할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즉 지금 당장 찾아가세요 이게 아니라 오늘이 11월 11일입니다. 이게 어디서 많이 보던 날인데 뭔 날이죠? 그죠? 뭔 날이래. 뭔 날은 날이야. 어쨌든 11월 11일인데 제가 오늘 주겠다 이게 아니라 그럼 이건 11월 11일 즉시 주겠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어음은 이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한테 미리 얘기를 합니다. 자, 100억 원을 드릴 거야. 100억 원. 근데 이 100억 원을 지금 당장 드리겠다가 아니라 12월 31일 날 드리겠습니다. 또는 1월 25일 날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날짜를 콕 집어가지고 콕 집어서 그날 드릴게요 라고 약속하는 겁니다. 몇 월 며칠 날 갚겠습니다 라고 약속할 때는 어음. 그러니까 당장 주고받을 때는 수표, 나중에 주고받을 때는 어음. 우리 개인적으로는 사실 어음을 주고받을 일이 사실은 거의 평생 없지요. 근데 사업하는 기업에서는 결제를 이렇게 여러 차례 나누어서 하거나 나중에, 지금 저 몇 달 했어요? 한 두 달, 세 달 했나? 두세 달 정도밖에 얘기를 안 했지만 현실적으로는 3개월, 6개월, 심지어 1년 이런 어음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는 게 아니라 3개월 후에 드리겠다, 6개월 후에 드리겠다. 그럴 때는 어음입니다.
이제 이해되시죠? 되셨죠? 그랬는데 또 어려워요. 그러면 안 돼요. 지금까지 안 배웠던 걸 처음 했으니까 아직은 낯선 거지, 낯가리는 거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지금 당장 돈 주겠다. 뭘 발행한다? 수표. 나중에 주기로 약속을 한다. 그게 뭐다? 어음. 꼭 기억하세요. 기억하시면서 다시 옵니다. 자, 이제 예금 중에 다시 수시로 입출금이 가능한 자유로운 예금이 보통 예금이고, 수표를 발행할 목적으로 은행에 돈 집어넣으면 당좌예금. 구분되시죠? 자, 이제 뜻은 알았어. 근데 오늘부로 이제 뜻은 알았으니까 이제 현금이 뭐다 그러면 자산, 당좌예금 뭐다? 자산. 이게 딱 나와야 돼요. 박자가 딱 나와야 돼. 당좌예금이 뭐다 그랬더니 뭐더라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이제 목 잡고 넘어갑니다. 자, 보통 예금, 당좌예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단기 매매증권. 이거는 뭐 나중에 배워도 돼요. 당분간은 뭐 몰라도 됩니다. 생기초 할 때는 아예 몰라도 돼요. 뭐 주식이나 채권, 사채 같은 이런 채권을 사고 팔 때 단기 매매증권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몰라도 돼요. 나중에 본 강의가 뭐 여러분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으나 본 강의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몰라도 돼요. 지금 꼭 필요한 거 먼저 할게요. 자, 상품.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아까 회계는 기업이 한다. 그 다음 기업 여러 가지 중에 물건을 사고 파는 매매업, 다른 말로 유통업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통업. 물건을 사다가 파는 유통업을 하는데 그 사다가 파는 기본 물건. 제가 옷가게를 한다. 그럼 옷이 바로 상품이고, 저 신발 가게 한다. 그럼 신발이 상품이고, 저는 자동차 판매 매장 아시죠? 자동차 매장을 합니다. 자동차 매장, 반츠 막 이런 있어요. 그럼 그거는 제가 차를 쓰려고 산 게 아니라 팔려고 사왔단 말이에요. 팔려고 차를 사서 전시해 놓고 있어. 그거 팔 거예요. 그럼 그게 바로 상품이에요. 판매를 목적. 팔려고 구입한 물건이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어떤 것이 카메라가 됐든 아니면 또 캠코더 뭐가 됐든 또 아니면 뭐 있지? 옷, 신발, 가방 또 뭐 있어요? 뭐 없을까? 뭐지 기타 등등. 종류가 뭐가 됐든 간에 내가 팔려고 하는 것이 바로 상품이에요. 그럼 오늘부로 우리는 상품이 뭐냐 그러면 판매 이러면 안 돼. 상품이 뭐냐 그러면 자산이다. 너무나 당연하지만 다 자산이다. 돈 주고 사는 거 또는 이걸 팔면 돈 받을 수 있는 거, 재산 값어치가 있는 거, 이게 자산입니다. 제품은 자기가 팔려고 만든 겁니다. 자기가 직접 만든 거. 이거 나중에 해도 되고, 사무용 문구류, 볼펜, 노트, 칼, 지우개, 아니 복사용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소모품, 소모 써서 없어지는 거죠. 볼펜 같은 거 쓰면은 닳아서 없어지죠. 버리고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하면 되죠. 그런 것들이 소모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회계를 안 배웠으면 처음 듣는 말일 수는 있으나 이게 어렵다 이런 용어는 아니지요. 자, 이제 오늘부터 이런 얘기를 우리는 계속 입에 달고 살아야 되니까 이런 거 나오면 아, 자산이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 이거 집집마다 있는 토지, 건물, 기계, 차량, 이건 어렵지 않죠. 토지, 건물, 기계, 차량.
다 있잖아요. 여러분 갖고 계시잖아요. 그 목적이 전부 다 우리 회사에서 내가 바로 회사입니다. 내가 바로 회사에서 쓰려고. 자, 영업용을 사용할 목적이라고 그래요. 토지, 땅, 주차장으로 쓰든 아니면 물건 싸두는 그 창고로 쓰든 뭐가 됐든 간에 회사에서 쓰려고 땅을 샀다. 그럼 여러분도 땅 전국에 여기저기 있잖아요. 제주도에 있고 저기 강원도에 있고 서울에 있고, 그죠? 그런 게 토지입니다. 중요한 건 팔려고 샀으면 토지라고 안 해요. 땅을 샀어도 팔려고 샀으면 상품이에요. 제가 부동산 매매업자입니다. 저는 1년에 한두 건만 땅을 사고 팔면 100억이 떨어져. 아유, 그럼 좋겠다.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부동산 매매업자는 땅이 바로 상품이에요. 상품이라는 물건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팔려고 했으면 상품이에요. 근데 이건 팔려고 한 게 아니라 영업용, 사용할 목적. 건물, 사용할 목적으로 구입한 건물. 건물이 건물이죠. 뭐, 그죠? 여러분 모두 강남에 빌딩 한 채 정도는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그게 건물. 사무실 건물이든 아니면 창고 건물이든 주거용 건물이든 건물은 건물이에요. 건물. 중요한 목적, 사용할 목적. 그 다음 기계가 기계죠. 기계가 기계입니다. 옷 만드는 기계, 신발 만드는 기계, 뭐 만드는 기계. 어쨌든 기계가 기계인데 가끔 기계가 뭐예요? 그러대. 그건 내 선생한테 물어보세요. 네이버 있죠? 거기다 물어보세요. 기계가 뭐예요? 그럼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기계가 기계입니다. 뭘 만들지는 몰라도 기계가 기계예요. 그 다음 차량이 차량이죠. 뭐 승용차, 트럭 이런 차량, 차량 운반, 운반구, 차량 운반구, 운반구라고 쓰는 사람도 있대. 운반이에요. 운반. 리어카 이런 거 아시죠? 그것도 운반구, 차량 운반구입니다. 토지, 건물, 기계, 차량. 뭐 솔직히 설명이 필요 없죠. 그럼 오늘부로 우리는 토지가 뭐냐 그러면 영업용, 아 이게 아니라니까요. 박자가 맞아야지. 토지, 건물 이게 뭐라고요? 자산, 그렇죠. 차량 운반구, 자산. 자동으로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우리도 많이 쓸 말 중에 하나 있어요. 비품. 사용할 목적, 이것도 사용할 목적이네. 사용할 목적으로 구입한 가구, 컴퓨터, 복사기, 정수기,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다 비품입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이 칠판 이런 게 비품. 지금 강의 찍고 있는 카메라 이런 것들 다 비품. 이게 비품이에요. 근데 요거는 비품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싼데, 그죠? 보통 우리 실무적으로는 100만 원 이하, 그 정도면 보통은 소모품 처리하고 100만 원 넘어가 좀 비싸 그럼 비품 처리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 뭐 나중에 또 하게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가구, 책상, 의자, 컴퓨터 이런 것들, 노트북 이런 것들이 다 비품이에요. 비품. 그럼 비품 이거 뭐냐 그러면 영업용, 아직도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비품 뭐냐 그러면 자산 그래야죠. 비품 뭐예요? 영업용 이러면 안 돼. 뜻은 이제 당연히 알고 이제 우리끼리는 비품 그러면 자산, 차량 운반구 자산, 기계장치 자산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다시 앞에서부터 보면 지금까지 현금, 예금, 상품, 제품, 제품 안 불러도 돼요. 소모품, 그리고 또 거꾸로 갔네. 다시 뭐 왔죠? 토지, 건물, 기계, 차량, 비품 이런 까지 왔죠. 여기까지가 주로 재화죠. 재화라는 말이 아까 돈이나 돈 값어치가 있는 물건이라고 그랬잖아요. 돈이나 물건 이런 게 재화고, 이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뭐였죠? 벌써 길을 잃었으면 안 돼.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었죠? 자산이라는 걸 하고 있었어요. 자산을 하다가 자산의 종류로 들어와서 현금, 예금, 상품, 토지, 건물, 기계, 차량, 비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 이어지는데 또 시간이 좀 됐네요. 어느 정도 됐으니까 좀 머리 좀 식혔다 해야죠. 아직은 뜨거워지지 않았죠? 재밌죠? 재밌는 건 끊었다 가야 돼. 그래서 잠시 대여금부터는 끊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